어이구야.
아니, 삼 개월 치셨다고 하셨는데 오, 그냥 편하게 툭 놓고 쿨하게 들어오시네요.
네, 그 정도 됐습니다. 아, 연습을 많이 했고 레슨 받을 때 많이 혼났습니다.
안녕하세요, 솔직한임군입니다. 인군을 이겨라 게스트는 부천에서 오신 박수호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부천 송내에서 순화 볼링장에서 볼 치고 있는 박수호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신청하실 때는 아대 볼러라고 써놓으셨는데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탈아대를 하셨다고.
네. 네. 네, 탈아대 한지는 한 삼 개월 정도 됐습니다.
왜 아대를 버리셨나요?
같이 이제 치는 사람들 중에서 보니까 크랭커라는 구질이 아, 너무 멋지더라고요. 그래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.
맞아요. 착착.
네.
저도 전향을 한 수십 번도 고민했지만 꿋꿋이 아대를 지키고 있습니다.
아, 쉽지 않습니다. 저도 초반에 많이, 많은 고민을 하고 전향을 했기 때문에 아, 쉬운 결정이 아니에요.
<laughs> 음. 오늘 각오 말씀해 주시죠.
이백 점 정도는 치자 생각인데 열심히 쳐보, 쳐보겠습니다.
선후공 결정해 주시죠.
제가 따라가겠습니다.
제가 성공으로 출발하겠습니다.
네. 첫 프레임도 너무, 아이고야, 큰일 났네, 큰일 난 것 같네요.
성공을 주셨으면 저는 무조건 기선제압을 하고 가거든요.
네. 후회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어이구야.
아니, 삼 개월 치셨다고 하셨는데 오, 그냥 편하게 툭 놓고 쿨하게 들어오시네요.
네, 그 정도 됐습니다. 아, 연습을 많이 했고 레슨 받을 때 많이 혼났습니다.
잘 배우셨네요.
아, 돈값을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오.
십 번 핀이 늦게 떨어지는 게 보였는데 살짝 기대를 했네요.
<laughs>
<laughs> 역시 더코드는 이겁니다.
아니, 분명히 연습 때는 백 초반 이렇게 치시다가 갑자기 달라졌어요.
아, 공이 좋네요. <laughs> 아, 열심히 쳐보겠습니다.
<laughs> 약간 페이크를 쓰신 게 아닌가. 아이고. 아이고.
오!
<laughs> 바깥 미스 제대로 했는데 될 뻔했어요 또.
나가야 되는 핀이 아닌가 했는데 <laughs> 다행히 한번 서주네요.
첫 텐핀 떨리는데 이거.
<laughs>
아.
떨리신다는 거 치고는 너무 안정적이 잡으신 게 아닌가.
아니요, 전혀 안정적이지가 않았어요. 그냥 냅다 던지고 왔어요. <laughs> 예, 네.
저도 스페어를 솔직히 많이 뺍니다. 너무 많이 빼가지고 많이 혼나기도 합니다.
라인이 갑자기 나오네요. <laughs> 형님 연습 투구 때 라인이 없었는데 갑자기 일, 삼 번호 확 확 꽂히네요.
네.
이렇게 또 바로 따라오시네요.
수호님이 정말 잘 치시니까 저도 좀 탄력을 받아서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
아, 열심히 한번 도망가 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 아이고야! 너무 긴장한 나머지 안쪽을 놨네요.
세 개 박을 때 동안은 진짜 편안하게 치시다가 왜 갑자기 긴장하시?
음, 아, 너무 갑자기 확 따라오니까 긴장이 많이 되네요. 아이고야! 아이고야, 아이고야. 뭐 한 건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.
이러면 생각이 또 많아집니다.
<laughs> 예, 그렇죠.
<laughs> 텐핀만 잡으려고 하면 자세가 엉망진창이에요.
아, 그래도 저보다 잘 잡으시는 것 같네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살짝 위험했어요.
불안불안합니다. 매 투구마다. 네. <laughs> 방금은 정말 깔끔한 샷이 아니었나.
이번엔 굉장히 잘 치셨어요.
아, 이번에 만족합니다.
혹시 탈 아대를 하고 힘들었던 적은 없습니까?
아, 초반에 정말 많은 슬럼프가 왔습니다. 아대 때 치던 습관이 그대로 남아서 크랭커를 배울 때 모션이나 그런 게 안 돼서 너무 이제 힘들었고,
혹시 아대를 다시 끼고 싶었던 적은 없습니까?
초반에 그런 생각이 정말 수십 번 수백 번 들었는데 프로님이 아대를 벗었으면 다시 낄 생각을 하지 말아라.
<laughs> 아, 네.
네.
탈아대를 생각하고 계신 분께 한마디를 하자면,
초반에는 정말 많이 힘듭니다, 솔직히.
네.
근데 배우는 맛이 있습니다. 내가 이 정도까지 회전을 만들 수 있구나 라는 성취감이 처음에는 너무 뿌듯했습니다. 아,
텐핀이 계속 남길래 좀 더 안쪽으로 붙여 쳐봤는데 여기는 좀 밀리네요.
안쪽은 저도 아까 연습 게임도 쳐봤지만 아직까지 기름이 있다 보니 그냥 쭉 밀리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어떻게 칠지 지금 너무 고민이에요.
<laughs>
다시 그 자리에서 칠지, 좀 더 올려서 좀 칠지, 미세한 그 조정으로 인해서 달라지는 게 스펙타클해요.
아, 너무 어려운 운동이에요, 볼링.
<laughs> 네.
후후.
진짜 아까웠어요.
아, 넘어가 줄 법도 한데 버티고 있네요.
네.
강인한 칠 번.
<laughs>
어이쿠야!
수호님이 아직 스페어에 약하시구나.
아, 큰일 났네요. 칠 번은 잡았어야 되는데.
네.
<laughs>
투구는 정말 삼 개월 차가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스페어하는 모습은 아, 역시 아직 털린이구나.
아, 아,
<laughs> 아우, 저는 아스바리가 됐네요.
아, 저는 안 도와주네요. <laughs>
<laughs> 살짝 모자라요. 살짝.
방금은 안쪽을 놔가지고.
여기를 해결해야 돼요, 이번에 무조건.
아, 그렇죠.
네, 저는 올라가서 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마찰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올라가서 마찰을 더 내니까 딱 나가네요.
아이고야, 씨.
아니, 왜 소리 지르셨어요?
너무 안쪽을 놓은 게 아닌가.
<laughs> 됐잖아요.
<laughs>
스트라이크 됐잖아요. 클린업 난 줄 알았어요.
아이고야, 너무 안쪽을 놔서 돌 줄 알았는데 한시름 났네요.
아, 네.
<laughs>
<laughs> 하나 더 받고 끝까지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.
네.
어우, 기분 좋은 구라핀이에요, 저거는.
아, 그렇죠.
네. 팔 번은 약간 기분이 나쁜데 <laughs> 구 번은 볼커버로 마무리했네요.
아, 그렇죠.
그래도 수호님 십 프레임 세 개 다 막으시면 제가 오천 원의 상품권을 드립니다.
아, 어, 노력해 보겠습니다.
와, 제대로 미스하셨는데 와, 또 그걸 받아줄 뻔했어요. 오늘 칠 번이 말썽이네요.
아, 그러네요. 마무리하고 오겠습니다.
네. 임군 이이팔, 수호님 백구십일 호 임군이 이겼습니다. 네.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죠.
어, 이렇게 오늘 촬영을 하게 됐는데 좋아하는 유튜브, 유튜버 분이랑 촬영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즐겁게 게임 친 것 같네요.
네.
감사합니다.
아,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